옛날에 먹던, 너 어릴 때 해먹던 이거를 하려고 그래. 지금 김치만두. 옛날에서 시골에서 그냥 간단하게 해먹는 거. 그냥 복잡, 시골에서 가면은 왜 배추만두까지 해먹는 거.
나 어릴 때 먹던 김치만두?
고기 안 들어가고.
음,
당면 불켜놨다가 이렇게 쓸어. 근데 라면 넣어도 돼. 라면 막 으셔가지고. 시골에서는 다 그런 거 했어. 지금 고급스럽게 하느냐고 당면을 넣는 거야. <laughs> 김치는 이제 막 다져놓은 거. 그냥 1대1이다 이 생각으로 다 하면 돼. 응. 이만큼. 그리고 이제 요것도 조금 넣고. 많이 넣으면은 물 생겨. 막 다져. 말도 안 나오네. 응. 그리고 이거 버섯, 송이버섯, 아니야, 저 새송이버섯 하나 정도. 요것도 그냥 다져. 요거는 이제 버섯 종류가 저기 국물을 흡수해. 라면도 그런 역할을 하고. 그러니까 그거 생각해서 이제 넣는 거야. 됐지? 그리고 표고버섯도 하나 정도만 넣고. 그다음에 이렇게 두부를 이렇게 꺼놨다가 냉장고에 넣어놨다 먹거든. 요것도 그냥 다져. 그냥 다져도 되고 으깨도 되고 뭐 그건 본인 마음이야. 이거 바짝 구면은 저기 고기 같아. 바짝 구면 지금 살짝 구워서 그렇지. 계란 넣고 밀가루 조금 넣고. 밀가루는 저기 뭐야 라면을 넣을 때는 넣으면 안 돼. 이게 엉거 붙으라고 지금 넣는 건데 밀가루를 조금 넣을 거야. 근데 라면 넣으면 안 넣어도 돼.
음.
밥 숟갈로 하나 정도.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양념을 해야 돼.
아, 이 상태에서 또 양념 들어가요?
그럼 양념해야지. 양념 쪄서 먹어도 간이 맞아야지. 음식은 간 안 맞으면 진짜 맛없는 게 병원에서 먹는 음식 된단 말이야. 일단 이제 후춧가루 넣고, 이렇게 하나 정도 넣고. 이게 청양이야. 매운 거 싫어하시면 안 매운 거 넣고. 그리고 이제 미원은 조금만 넣어. 많이 넣을 필요 없어, 미원은. 그리고 참기름.
야, 많이 들어갔네, 뭐.
어우, 그럼 만두가 많이 들어가지.
이것저것.
한 숟갈 많이 넣어. 다 요래해가지고 요걸 다져서 넣어야 돼. 응.
그리고 다시다. 다시다도 하나 정도 넣어봐. 일단 하나.
무슨 다시다?
쇠고기 다시다.
멸치? 쇠고기?
나는 근데 멸치 다시다를 좋아하는데 지금 사다 놓은 게 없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계란하고 밀가루 조금 들어간 것밖에 없잖아.
네.
그러니까 요렇게 막 비벼가지고 이제 간을 봐. 약간 간간하다. 요 정도로만. 짜다는 안 돼. 그래야 만둣국을 쪄서도 맛있고 만둣국을 끓여도 싱거운 맛 없어. 다 된 것 같은데. 내가 이제 먹어보겠어? 맛있는 느낌이 드는데.
냄새가 맛있는 냄새.
<laughs> 그래. 아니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제 먹어보겠어. 됐어. 조금 싱거운데 됐어.
음,
만두피를 요새는 이렇게 큰 게 좋은 게 나오네. 옛날엔 다 밀어가지고 했는데. 왕만두피라고 알아?
얼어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얼어 있는데?
이거
해동 덜 하셨는데?
요 한 장씩 떼어가지고 하면 되지.
어,
한 장씩 이렇게 떼어놨다가. 근데 금방 녹아 이거는. 녹이고 자시 할 게 없어 이거는. 이거 양념하면서 준비할 때 꺼내놓으면 이렇게 녹아. 그러면은 한 잔씩 이래 떼어놨다가.
<laughs>
<laughs>
방송사고다.
방송. <laughs>
좀 더 녹였다 해요. 전자레인지에 할 수 없어?
아이고 왜?
하나 반 들어가네, 숟갈로.
아니 그건 자기 나름이지 뭐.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커피 숟갈 같은 거 이렇게 좀 요 뒤끝으로 그냥 누를 준비를 하고 이렇게 해야지.
음,
잡아. 매. 못 나오게. 왜 안 달라붙니?
음.
이렇게 되는 게? 좀 더 있어야 되는 게. 원래 이렇게 안 달라붙어? 아니 만두피는 안 해봐가지고.
더 녹은 다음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어떻게 돼?
아무튼 그렇게 하면 된다.
응. 나 이런 만두피는 진짜 처음 써보거든 내가. 왜냐면 난 만두를 이렇게 막 빚어가지고 막 옛날식으로만 나 살아버릇 해가지고. 일단 좀 더 녹여봐.
좀 더, 음.
좀 쪄서 먹어보자. 내가 한 거는 이렇게 삼각형이야. 이거 네 거야.
저는 맞네요.
아이고, 너무 크다. 에이. 찌니까 더 커졌네. 만들 때보다. 그지?
음.
이거 중간 거 사다가 써야 되겠다. 안 터진다. 너무 커. 무섭네. 야, 이거 사골로도 해 먹어도 되고 이게 좋구나.